샬로아 샤원 여러분, 샤이닝입니다. 자, 드디어 다음주 업데이트 예정사항 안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내용입니다. 스테이지. 월드12 마계 스테이지가 총 5개가 추가가 됩니다. 자, 이번 시즌2부터는 서브 스테이지에 관련된 퀘스트가 없습니다. 일반 메인 퀘스트만 11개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스테이지가 구성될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두 번째, 부유성 특별 만화입니다. 오랜만에 부유성 특별 만화가 추가가 됩니다. 부유성 특별 만화는 정기적으로 추가된다고 하는데 밑에 글씨로 5월 27일 목요일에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개발 중인 이미지로 라이브 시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협동전. 협동전도 이번에 맵이 변경이 되고요. 경계의 미궁도 이번에 새로운 시즌으로 4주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클리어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도전하셔서 클리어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섯 번째, 이벤트입니다. 로드맵 이벤트 이번에도 새롭게 추가가 되는데 과연 이번 로드맵 이벤트 때는 신캐가 나올지 나오지 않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디언 패스도 새로운 시즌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자, 여섯 번째, 개선사항 및 오류 수정입니다. 일단 상점 개선이고요. 상점과 부유성 상점에서 상품을 여러 개 구매할 수 있도록 개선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내용이고, 자, 그리고 이 내용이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부유성 SP 소모처 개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부유성에서 SP를 소모하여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오브젝트가 추가됩니다. 신규 오브젝트는 신기한 자판기를 파괴한 유저들에 한해서 생성이 된다고 하고요. 신규 오브젝트는 일정 시간마다 재생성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현재 SP를 사용하지 못해서 고민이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개선사항 내용 중에서도 유저들이 언급했던 내용이 바로 사용할 수 없는 SP를 어떻게 해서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개선해달라는 내용이었는데, 자, 이번에 신비한 자판기를 파괴한 유저들에 한해서는 오브젝트가 생성된다고 하니까 이 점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영웅 필터 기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모두 선택 필터가 추가가 되고요. 스탯에서 파티 세팅으로 돌아올 때 필터를 초기화하지 않도록 개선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길드 정보 UI도 개선된다고 하네요. 다른 길드의 인원 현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아, 이제는 다른 길드원들의 인원도 볼 수 있게끔 바뀌네요. 길드의 전투 기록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된다고 하고요. 길드 레이드는 전 시즌의 길드 레이드 랭킹과 누적 데미지 합계를 볼 수가 있고, 허수아비 같은 경우에도 길드의 허수아비 전투 기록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타 개선 사항으로는 균열 스테이지 목록에서 마지막 입장했던 스테이지를 선택하도록 개선된다고 하네요. 자, 이외에 보다 자세한 세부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는 5월 20일 목요일 업데이트 안내 공지를 통해서 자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존에 안내드린 부분과 같이 현재 기사님들께서 주시는 의견에 대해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살펴보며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장 업데이트가 진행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절대 기사님들의 의견을 듣지 않는 것이 아니며 불편을 겪으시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점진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에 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즌2가 업데이트 됨에 따라서 캐릭터와 장비의 레벨 한계치가 상향이 된 상황이죠. 근데 이제 그에 따른 상향과 더불어서 뭐 협동전이나 카마존 같은 뭐 leveling이 상향된 컨텐츠들도 이번에 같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난이도가 우리가 생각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클리어하지 못할 수준으로 난이도가 나왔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불만이 제기됨과 동시에 여태까지 이제 가디언 테일즈에 조금 조금씩 쌓였던 그런 불만들의 내용이 이번에 업데이트 leveling 사건을 토대로 좀 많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었죠. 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재화 수급처, 부족한 재화에 관한 내용들, 그리고 굿즈에 관련된 내용들에 관해서도 현재 지금 언급이 되면서 그동안 쌓였던 불만들이 많이 지금 유저분들의 목소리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저도 가디언 테일즈를 좋게 생각하는 유저 입장이고 가디언 테일즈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만큼 좋은 방향일 때는 칭찬을 해드리는 게 맞지만 요번 같은 상황에서는 저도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방송 실시간 방송으로 보셨던 분들한테도 이 얘기는 언급을 드렸던 내용이고요. 뭐 공지도 추후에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이제 빠르게 올라오지 않는 부분에 관해서 지금 유저분들께서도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이긴 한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개선을 하겠다는 내용도 있고 차후에 공지를 통해서 이에 관한 명확한 답변을 줄 거라고 아직까지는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은 개선안을 내놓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쪼록 가디언 테일즈 유저분들께서 만족할 수 있는 개선사항 공지로 나오길 바라면서 콩스튜디오의 현명한 대처를 기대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상으로 다음 주 업데이트 예정사항 안내 브리핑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